자, 두 수열 AN, BN에 대해서 BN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. 이때 AN이 등차 수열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BN이 등차 수열임을 증명하는 과정입니다. 자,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양쪽 방향이 다 성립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AN이 등차 수열이면 BN이 등차 수열이냐, BN이 등차 수열이면 AN이 등차 수열이냐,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증명해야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AN을 등차 수열이라고 가정하면 AN이 등차 수열이니까 쭉 항 A1, A2, A3 여기다가 다 A, A 플러스 D, A 플러스 2D, 그리고 A 플러스 N-1D까지 쭉 대입한 거죠. 그래서 정리하면 자, 다음 식과 같이 묶이는데 여기서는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분모에는 마찬가지로 1부터 n까지 합 시그마 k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과 같죠. 이 부분이 시그마 k, k는 1부터 n까지. 따라서 공식에 의해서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 되고, 자, 앞부분도 a 뒤에도 똑같은 식으로 바뀔 겁니다. 그 다음에 뒤에는 이 뒷부분은 일반항이 n 곱하기 n-1이었죠. 그러니까 다 더할 거면 k 곱하기 k-1이다. 그때 k는 1부터 n까지. 자, 그러면 이게 시그마 k제곱 마이너스 k니까 앞에가 d죠. 그 다음에 6분의 n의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빼기 2분의 n의 n 플러스 1. 자, 이거를 쭉 정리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일단 2를 다 곱해서 없애버리죠. 그러면 n, n 플러스 1이고 a 앞에는 2가 없어지고 a 뒤에 있는 2분의 가 없어지고요. 그 다음에 d 안에는 3, 2 곱하면 여기는 3이 되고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. 그 다음에 뒤에는 그대로 없어지면서 3 곱하면 3n, n 플러스 1이죠. 자, 그럼 이제 뒷부분 정리해보면 n, n 플러스 1이 둘 다 있으니까 n, n 플러스 1로 묶으면 나머지는 그대로 쓰고요. 그 다음에 n, n 플러스 1 그리고 2n 플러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2n 마이너스 2 해서 n 마이너스 1이 되고 앞으로 2가 나오면 되겠죠. 그래서 앞에를 2d로 쓴다.
자, 그러면 두 개로 나눠서 써보면 이쪽 부분 그리고 뒷부분, 앞에는 n, n 플러스 1 다 없어지니까 a만 남고 뒷부분에는 n, n 플러스 1에다가 2d에, 아, 이거 계산하기 전에가 그냥 가네요. 가 부분이 정리를 쭉 해놓고 보면 이 부분 여기가 가가 되겠네요. 2를 곱해서 이 부분이 그냥 위로 올라가고 여기서 2 소거한 거니까 가에 들어갈 식이 6분의 n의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이 걸고요. 그 다음에 쭉 정리를 해서 마지막에 오는 부분 d로 묶으면 3분의 여기가 n, n 플러스 1, n 마이너스 1. 네, 마찬가지로 n, n 플러스 1은 다 소거가 될 거고요. 남는 건 3분의 2d 그리고 n 마이너스 1. 그래서 여기 나에 들어갈 식이 3분의 2d가 되겠네요. 이 부분이 나가 되죠. 해서 결국 bn이 공차가 3분의 2인 등차 수열이 됩니다. 이 d가 an의 등차 수열이니까 3분의 2d까지가 bn의 등차 수열이죠. Bn의 공차가 3분의 2n이 d가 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반대로 bn을 등차 수열이라고 하면 bn n 플러스 1을 위에 항에다가 n 대신 n 플러스 1 대입한 거죠. 그러면 bn 플러스 1이 1부터 n 플러스 1까지 합이고, 그 다음에 앞에가 n항까지 합 쭉 더해서 n 곱하기 an까지고, 그 다음에 거기다가 항을 하나 더 더한 겁니다. 그게 n 플러스 1에 an 플러스 1이죠. 이걸 하나 더 더한 거니까 지금 여기 주어진 식이 앞부분하고 뒷부분을 나눠 써준 거죠. 그래서 분모는 똑같고 분자에 n까지의 합, n 플러스 1까지 합으로 나눠 써준 겁니다. 자, 그럼 이걸 똑같이 bn으로 정리를 시켜주기 위해서 1 플러스 2 플러스에서 분모를 똑같이 맞춰줘 보죠. 그러면 저기 먼저 주어진 식을 써놓고 그 다음에 분자에 a1부터 그래서 NAN까지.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bn은 분모가 1 플러스 2 플러스 쭉 해서 n까지 합으로 되어 있죠. 그러니까 여기 네. 그러니까 분모에다가 n까지로 나누고 분자에도 똑같이 n까지로 나눠줍니다. 자, 그러면 이 윗부분은 분자, 이 윗부분은 그냥 bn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분모 부분은 여기까지가 2의 n의 n 플러스 1일 거고 분자가 이 위에 2분의 n 플러스 1의 n 플러스 2가 되죠. 따라서 2 약분 n 플러스 1 약분 하고 나면 bn에다가 n 플러스 2분의 n으로 남게 됩니다. 그 뒷부분은 그대로 정리돼서 이건 식에 이미 주어져 있죠. 2, 그 다음에 an 플러스 1. 따라서 정리된 요 앞부분 이게 다가 되고 다에 알맞은 식이 n 플러스 2분의 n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보기에서 알맞은 거 찾아보죠. 먼저 가에는 6분의 1번 아니면 2번이고요. 그 다음에 나도 3분의 1이 둘 다 똑같고 그 다음에 다의 월식이 n 플러스 2분의 n 해서 정답은 1번이 되겠네요.